엠에스아이 결승에서 만난 징동과 비엘지의 맞대결은 징동이 승리하며 마무리되었습니다. 두 팀의 맞대결은 매번 징동의 승리로 귀결되었으나 비엘지가 젠지와 티원을 잡으며 이번엔 다를까 했었죠. 하지만 슈퍼팀 징동은 너무도 강했습니다. 준결승과는 다르게 오늘의 승리픽은 제이스였는데요.
빠졌지.
잭스가 와서 밀었어요, 밀었어요.
제 전면 없지. 밀어내기. 너 전면 없지. 전면 없지 너. 자, 삼육구 삼육구.
자, 전면 꺾어서 꺾어서.
너 전면 없지.
아, 와, 나이스!
밀어내기. 와, 정확히 룰러가 못 참았어요. 그냥 다 죽입니다.
그래서 그냥 얘가 빨려 들어오면서 다 죽는데요.
룰러. 예.
징동의 옴므 감독은 그것을 캐치하자 계속 제이스를 빠르게 가져오며 미드 주도권을 꽉 쥐었습니다.
집 가는 거다. 그게 그거 비교하면 맞았고요.
어? 그리고 어, 이게 너무 너무 부드럽게.
그냥 야가오. 똥 맞고.
아니 근데 이게 머리 위에 직구 꽉 찬 명치 스트라이크를.
나이트는 마지막 세트에서 야가오의 사일러스를 완벽하게 괴롭히며 승리의 일 등 공신이 되었는데요. 이십 분경 쉰과 야가오를 한 번에 잡아내는 장면은 정말 일품이었습니다.
어, 나이스.
아, 와.
이거 나 아까 잡았다.
오, 아, 나이트의 해머 타임.
일 대 이. 야, 건드리지 마.
아니 민식도 아니에요.
건드리지 마. 더블 킬 나이트. 진정한 기사네요.
마오카이를 잡은 카나비도 시종일관 엄청난 동선과 교전을 보여주며 비엘지를 압박했는데요.
대전의 마수 김두키.
어, 자, 자 미니 비딜 때. 아, 연계되고 띄우고.
아, 죽어야 하나.
점.
대전의 마수.
네.
얘네 둘이 상대할 수 있나요?
어깨 어깨가 너무 올라가 있다 빈.
아, 네, 빈.
어깨 좀 내려라.
결국 마지막 넥서스를 파괴하며 징동이 비엘지를 잡아내고 엠에스아이 우승팀이 되었습니다.
어, 빈.
왜 역사상 최초로 엘피엘 내전에서 치러진 결승전이
아, 빈 역사 빈이 빈자리. 우승 징동입니다.
룰러는 엘피엘로 건너가자마자 스프링 우승과 엠에스아이 우승까지 차지하며 최고의 시즌을 보내고 있네요. 징동이 이렇게 대단한 퍼포먼스로 우승할 수 있었던 이유는 옴므 감독의 역할이 컸는데요. 징동 선수들은 스프링을 우승했음에도 솔랭 숙제까지 하며 이번 엠에스아이를 준비했다고 합니다. 슈퍼스타들이 모인 팀임에도 휴가를 반납하고 솔랭 숙제를 했다는 것이 정말 대단한 것 같네요. 아쉽게 패배한 빈은 웨이보에 글을 하나 남겼는데요. 우승이 중요하지만 그게 인생의 전부는 아니라며 너무 재밌었다고 말했습니다. 모두가 행복하길 바란다며 마무리했네요. 룰러는 인터뷰에서 구마유시에게 위로의 말을 건넸는데요. 구마유시가 탈락 후 많이 힘들어하는 모습을 보인다는 질문에 나도 많이 그랬었고 얼마나 힘든지 충분히 안다고 시작했습니다. 무슨 말을 해도 위로가 될 순 없겠지만 재능 있는 선수들은 노력하면 결과가 온다며 참고 견디면 좋은 결과가 올 거라고 전해주고 싶다고 말했네요. 지금까지 가장 힘들었던 상대는 티원 바텀이라 생각했고 라인전을 대비해 많이 준비했었다고도 밝혔습니다.
한편 엠에스아이가 끝나고 썸머 시작 전 아시안게임 명단이 발표될 예정인데요. 엠에스아이까지 폼을 판단해 선발이 되기 때문에 과연 어떤 선수 라인업이 꾸려질지 기대받고 있습니다. 커뮤니티에선 우선 우승팀 징동의 주역 카나비와 룰러는 꼭 가야 한다는 의견이 많았는데요. 과연 국대 라인업이 어떻게 꾸려질지, 최근 상승세인 중국을 이길 수 있을지 정말 기대됩니다. 엠에스아이가 끝나면서 이제 모든 팀들이 썸머를 준비하고 있는데요. DRX는 공식 방송에서 선수진 소개를 하며 시작을 알렸습니다. 이번 DRX의 라인업은 top엔 라스칼 선수가, 정글엔 크로코 주한, mid엔 페이트와 call-up된 예후, bottom은 파덕과 베릴로 완성되었습니다. 특히 mid 예후 선수는 특이한 아이디라 팬들은 벌써부터 끼아토오라고 부르고 있는데요. 파덕 선수는 DRX 아카데미에서 우승에 가장 많은 공헌을 한 선수라고 하며 한타 포지셔닝이 강점인 선수라고 합니다. 과연 덕담 대신 파덕 선수를 선택한 DRX가 썸머에선 어떤 경기력을 보여줄 수 있을지 기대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아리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